같이 보실 말씀은 창세기 19장 23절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나눈 말씀의 제목은 세속을 주의하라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는 상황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롯의 가정을 구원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들이 임하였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땅 가운데에 악독이 가득하여 심판을 이루겠다라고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적용시키시고 이루셨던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롯이 소알에 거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작은 산에 거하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졸랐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 이제 소알에 들어갔을 때에 해가 돋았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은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처럼 광명한 밝은 빛 가운데에서 지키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소돔의 모습은 어떠하였습니까? 24절에 나오는 것처럼 유황과 불이 비같이 내리고 아주 처참한 상황 가운데 놓여있던 것이 그때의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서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분명히 얻어야 될 교훈이 있다면 부패하고 무너진 자리 가운데 놓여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자리 가운데 거하기 위하여 힘쓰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는 이때에 갖가지의 주님 오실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한 징조들이 나타날 때에 깨어 믿음의 자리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함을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롯의 가정 가운데에 <clears throat> 이 소돔과 고모라 땅 가운데에 갑작스럽게 심판이 임하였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더하여 주셨었습니다. 하지만 깨닫지 못하였던 결과는 이와 같이 심판당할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에게 분명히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그날과 그때를 우리가 알지 못한다고 그냥 마음껏 아무 의미 없이 삶을 살아내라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깨어있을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깨어있기 위하여 힘써야 됩니다. 죄악에 무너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언제 주님이 오시든 주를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와 같이 믿음의 자리 가운데 거할 때에 해가 돋듯이 주님의 <coughs> 충만한 은총이 우리를 덧입혀 주시고 주님 안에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 그렇기 때문에 뒤를 돌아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것을 너무나 사랑한 그 결과물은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coughs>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죄악이 만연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 역시 죄악과 혼합하며 삶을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견고히 세워져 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뜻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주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롯의 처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속에 빠진 길의 끝은 파멸의 자리 가운데 놓여 있을 수밖에 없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우리가 이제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세상과 벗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오직 하나님과 원수되는 자리 가운데 놓여있는 이 세속적인 것을 가운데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주고 온전히 중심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모습으로 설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해 주고 계십니다. 내 마음에 이와 같이 하나님보다 더 <coughs> 사랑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세속적인 것을 끊으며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뜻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여서 롯을 그 가운데서도 건져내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이 보시고 있었던 것은 롯이 아니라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기도하였을 때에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롯을 구원하는 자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셨다. 이게 참으로 중요한 것, 내가 믿음으로 온전히 서 있을 때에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의 이웃들 역시 주님 안에 안전히 보호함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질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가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 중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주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 세속적인 것 가운데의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이 금은보화가 너무나 좋다고 주를 버리고 세속적인 것 가운데 빠져 삶을 살기를 원치 아니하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뜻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을 보시고 그 롯을 멸망의 자리 가운데서 건져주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주를 의지하며 주 앞에 나아가 주 안에 건짐을 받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것을 우리에게 명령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힘을 얻어야 될 분명한 이유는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고 계시는 주님, 주께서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조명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그 힘이 있기 때문에 롯이 구원함을 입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 안에 구원의 은혜가 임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삶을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들, 주께서 우리에게 엄중한 말씀을 더하여 주고 계십니다. 마지막 때의 징조가 도래하고 있는 분명한 이유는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요. 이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주 안에 건짐을 받는 구원의 은총이 예비되어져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하루의 삶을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세속적인 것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오직 말씀, 오직 기도하기에 힘써서 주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을 가장 기쁘시게 드리는 데에 앞장서는 믿음의 자녀들의 모습들이 바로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